지금 자다 깨가지고 목이 잠겼는데 COC 5라운드 다크스타 여기 잘합니다. 배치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석기랑 아처퀸하고 분노마법타워 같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로 와봐봐. 내려와봐. 각 좀 보자. 한 번 더. 되겠네. 5번을 저는 선점하겠습니다. 여기 될 것 같아. 필리핀 첫 번째 공격 일렉트로 타이탄 조합입니다. 퀸일로 가네요. 워일이 아니고. 그리고 볼로 두 마리 우후 우후 넣어가지고 8시 정리합니다. 월부로 벽을 저렇게 열어 제꼈다는 거는 들어갈 생각은 없는 것 같고, 투석기 석궁 두 개 긁으면서 지나가겠다는 건데 6시 쪽으로. 그리고 벽 뚫고 들어가겠다는 게 아닌가 싶은데, 여기서 퀸이 좀 어떻게 좀 킬이 빠져야 되거든? 이 검콩 체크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쪽 라인에 검콩이 없나 보네. 자, 볼로가 금강까지 정리를 해줬고 뭐 무난하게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좋은데? 그리고 워든 넣고 이제 로챔을 만날 거기 때문에 6시에 일렉트로 타이탄 한 마리 넣어주고 나머지 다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서 대공포가 날아가면 월부가 들어갈 거예요. 이 친구들 잘해. 자, 바바킹도 넣어주고 여기서 이제 비행선으로 홀을 잡는데 비행선이 홀을 못 잡으면은 베스트인데, 근데 무적 쓰면은 뭐 무조건 잡겠지? 토네이도 트랩이 없어. 홀은 분노 깔았기 때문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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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홀은 비행선을 잡고 바깥쪽으로 한 바퀴 돌겠다는 건데 지금 문제가 생겼죠? 힐러가 안 붙어주고 있어. 여기 있는 일타에게 붙어 있습니다. 그럼 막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마법이 너무 많다. 워든은 일단 먼저 죽었고, 바바킹 부활해서 퀸은 이제 힐러가 오고 있죠? 퀸 스킬 빨리 빠져야 되는데. 자, 토네이도 빨콩 퀸 스킬 빠졌고. 오, 마법은 많긴 한데 너 마법 아끼다가 너 똥된다. 내 알 바는 아니지만. 해골 썼네. 아, 마법 너무 많아. 마법이 너무 많아. 퀸 살아나고 있어. 아, 힐러 너무 크네. 바바킹 놈아, 아초퀸 잡아라. 자, 로챔 쪽에 분노 헤드헌터까지 넣어줍니다. 아이고, 저 바바킹 멍청한 저 로챔을 타겟팅하고 있냐. 여기서 헤드헌터를 잡고 잡아야지. 자, 요래 되면 이거는 완파입니다. 필리핀 두 번째 공격 슈아복 슈바조합 라바 몸빵. 벌룬을 상당히 많이 넣습니다. 워든도 쓰네.
방출기도 한번, 아, 아이스가 없구나. 그냥 가는 거야? 안 밀렸네? 한번 밀릴 것 같은데? 안 밀리네? 오. 자, 클랜성 바로 밑에 떨어졌죠? 빈 공간이 많이 없는 곳에 복제까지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벌룬이 수석기 잡아줬고. 자, 이제 방타들이 날아가고 있어. 홀 날아갔고, 분타랑 마타, 왼쪽에 있는 분타도 정리될 것 같고, 마지막 투명 깔아서 모놀리스까지 잡아줬습니다. 장인의 집 하나 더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정도면 많이 날라갔죠? 많이 날라갔고 6시 쪽으로 갑니다. 6시 쪽으로. 퓨아가 얼굴로 잡아주겠다. 많은 걸 해주는데. 자, 근데 지금 로챔을 상당히 빨리 넣었어. 이른 시간에. 석궁이 로챔을 딱 꼽아야 되는데 화살을 아, 바바킹을 꼽아버리네. 바바킹 스킬 쓰면 바깥쪽으로 돌고, 월부는 일단은 뚫어주네. 자, 디기가 빨리 죽었어. 디기 체력 없어. 그리고 로챔이 벌써 럽샷으로 죽었습니다. 아, 이거 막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잘하면은 바바킹 스킬하고 뭐 슈바 14마리 있다곤 해도 안쪽에 멀티임 패방으로 아처퀸이나 바바킹이 안 들어가면은, 오, 월부 개멍청이 안 들어가면은 바깥쪽으로 돌면은 계속 임페한테 맞는단 말이지. 퀸아, 바바킹 따라가라. 바바킹 따라. 네 남편 따라가라. 아, 이걸 밑으로 돈다고? 와, 유니콘이 저기서 죽었어야 되는데. 와, 이게 저 안으로 들어가네. 이러면은 못 막는다. 근데 뭐 안 들어갔어도 완파했겠다. 자, 202환 들고 오는 다크스타. 한국 세 번째 공격. 뭐죠 이거는? 볼위 조합인데 박쥐가 8개나 있습니다. 일단 슈퍼벌룬으로 아처타워를 자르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넣어준 건가? 어쨌든 지금 투명 박쥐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있는 임페 2개를 잡아냈고요. 분노마법 타워까지 잡아주면 개이득인데, 와, 잡았다. 자, 완전 개이득 받고, 그리고 벌룬을 한 개씩 넣었는데 또 못 잡았어. 그리고 한 개씩 더 넣어줍니다. 아처 타워 저 두 개를 자르는 게 뭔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자, 박쥐를, 아, 선박쥐.
근데 여기 내전탑이 나와가지고 이거 아이스 안 쓰면 박쥐 이거 왼쪽, 왼쪽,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아, 그래서 임페로, 아, 박쥐로 임페를 잡았고 저 아처 타워를 끊어준 거구나. 박쥐 경로를 잡아주기 위해서, 응, 해준 것 같은데 박쥐가 오른쪽 석궁까지 잡고 터지겠다. 독수리 타워가 희한하죠? 원래 요즘 바바킹 투입됐는데 왜 바바킹 타겟팅을 안 하고 왜 박쥐를 타겟팅하지? 지금 원하는 만큼은 정리가 안 된 것 같긴 한데 돌풍선으로 홀을 잡으러 가는 것 같거든요. 어차피 여기 아처 타워밖에 없어서 검콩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12시에 볼로를 많이 넣어가지고 워든 석상까지 자르려고 한 것 같은데 안 잘라졌고 비행선으로 바꿔서 갑니다. 여기서 무적 써서 가고요. 홀 쪽에 뭐 분노 깔 건 없어요. 그냥 잡아야 됩니다. 바바킹이 가고 있는데 그래도 홀은 잡아줄 것 같고, 이게 지금 이게 워든 석상이 안 날아간 게 좀 아쉽다. 지금 골렘 몸빵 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로챔 들어가자마자 워든 꼬챙이한테 타겟팅 되니까 한번 올려줍니다. 아이스는 이제 없어요. 아, 뭔가 뭘 하려고 했던 건지는 보이는데, 아, 이거 화력이 부족하다. 영파트에서 화력이 딸리네. 대폭 2개까지 나오면서, 어이구, 야, 대폭 2개가 세긴 하다. 영웅 체력이 저렇게 많이 까이네. 자, 로챔은 일단은 뭐 잡아줄 겁니다. 체력이 높기 때문에. 지금 거의 다 잡아가거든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박쥐가 요 아처타워, 폭탄타워, 대포 3개는 조금 더 정리를 해줬어야 되고, 뭔가 조금 아깝다. 뭔가 다 왔는데. 퀸하고 투석기하고 분노마법 타워 잡아야 됩니다. 야, 퀸 일로와. 일로와. 잘 가고. 오, 트랩 안 나왔어. 자, 잡아줘. 한 방에. 어허. 이러면 안 돼. 곤란해. 됐지? 됐어, 됐어. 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바바킹 안으로 들어와. 어어. 가자. 뚫어 뚫어. 클랜성 빼. 그래, 나 독 깔아줬다. 요즘 투입. 잡아 잡아 잡아. 야, 도와줄게 바바킹. 이거 야야야, 슈퍼바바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 이 퀸 살려야 되나? 퀸! 아! 버려 버려. 워든! 워든 버려 버려. 스킬 쓰고 마비시키고 잡고 하면은 완판해. 다크스타 심장을 얼려버려야 되겠다. <laughs> 1별 차이로 필리핀한테 졌습니다. 아쉽게.